여러분, 혹시 이백 인치 초대형 화면으로 영화를 보거나 좋아하는 스포츠 경기를 눈앞에서 보는 듯한 경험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바로 미니 가정용 빔 프로젝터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줍니다. 오늘은 이 작은 기기가 우리 정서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미니 빔 프로젝터의 가장 큰 장점은 단연 몰입감입니다. 큰 화면은 우리를 영상 속 세계로 끌어들이고 마치 그 현장에 있는 듯한 생생한 경험을 선사하죠. 특히 어두운 방 안에서 빔 프로젝터를 켜는 순간 여러분은 순식간에 개인 영화관을 갖게 됩니다. 게다가 미니 빔 프로젝터는 휴대성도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집안에서는 물론 캠핑이나 여행을 가서도 멋진 밤을 만들어줄 수 있죠. 천장에 영상을 쏴 편안하게 누워서 영화를 보는 경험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? 미니 빔 프로젝터는 넷플릭스, 유튜브, 쿠팡플레이 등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를 무선으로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으로 가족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감상할 수도 있죠. 게임 콘솔이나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하면 더욱 풍성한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미니 빔 프로젝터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정서적인 안정입니다. 큰 화면과 몰입감 있는 사운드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가족들과 함께 영화를 감상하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도 있죠. 미니 빔 프로젝터는 단순한 기기가 아닌 우리 삶에 즐거움과 행복을 더해주는 존재입니다. 휴식과 스트레스 해소, 즐거운 가족 시간, 개인 맞춤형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죠. 벽이나 천장에 영상을 투사하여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하거나 아이들의 교육용 자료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미니 가정용 빔 프로젝터가 우리 정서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. 이백 인치 대화면이 선사하는 압도적인 몰입감과 생생한 현장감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기를 바랍니다.